안녕하세요. 오늘은 전에 별빛정원 한다 했었는데 못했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그걸 이제 이어서 해보려고 하는데 기린? 오늘을 마지막으로 그냥 이거는 끝내려고 해요. 어떻게 하는지 게임은 이제 계속 반복적으로 돌아가는 거니까 <laughs> 뭐가 이렇게 많죠? 선물 왔다는데? 어? 별가루 패키지? 응? 이거 뭐야? 기린. 아, 레벨업. 레벨업을 하지 뭐. 몇 가지 올려야 되는 거지? 바뀐다. 에이, 그게 뭐야. <laughs> 이거 하나 생기는 거야? 아, 계속 올려줘야 되구나. 아, 하트가 지금 많이 쌓여 있어가지고. 200? 얘만 올리면 되는 게 아닐 텐데? 얘도 좀 많이 올려줘야 되는데? A, B, C, D, E. 와, 근데 이게 B잖아? 200 넘었다. 90? 꽃관리사? 꽃관리사? 아, 얘가 90이 돼야 된다고. 지금은 200. 순간 이게 <laughs> 하트를 레벨로 봐가지고. 아, 얘가 223, 220, 211, 86, 90, 100, 100. 오, 예. 아, 이게 하나씩 놓지 말고 뭉탱이로 막 한 뭉탱이 이렇게 막 놓고 그러네요. 헉, 근데 진짜 이게 보상은 되게 잘 준다. 응?
아니, 원래 이런 게임이 보상을 이렇게 잘 주진 않거든요? 근데 정말 잘 주는 것 같아요. 진짜 현질을 굳이 안 해도 되지 않나 싶을 정도로 엄청 잘 주는데, 뭐 만들 수 있나? 아닌데? 만들 수 있는 거 없는데? 얘는 꽃정원. 꽃정원 20이 돼야 된다고? 아, 그래? 110. 근데 이거 하트가 점점 느는 거 아닌가? 아까 A, B, C, D, E였잖아요. 지금 F인데? 어떻게 하트가 이렇게 막, 아, 나 보상받아서 그런가? 몇이라고요? 16. 두 번, 세 번. 150. 됐다. 예. 다음 것도 만들 수 있겠다. 예. 꽃정원. 와, 진짜 무슨 현질해야 될 보석을 이렇게 많이 주는 거지? 오픈. 바람기억? 바람기억이라 그랬나? 바람정원. 바람기억은 노래 아닌가? <laughs> 갑자기 <laughs> 바람정원 레벨 5 하면은, 오! 팬더! 귀여워. 볼터치 봐. 얘가 이제 이거 관리하겠네요. 그러면 이거는 바람정원 25가 돼야 된대요. 할 수 있지 않을까? <laughs> 근데 이거 잠깐만요. 아, 지금 이거밖에 안 되지. <gasps> 25까지 좀 무리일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 해봐야겠다. 100까지 올려놨는데 <gasps> 이제 C예요, C. 그래도 아직 멀었는데? 이걸 다 쓰기에는? 이거 <laughs> 생각보다 지금 꽤 많은 애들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데 얘네 이거 왜 뜨는 거지? 여기 느낌표가 뭘까? 아, 뭐가 있구나. 없다고요? 아, 이거 판매. 이거 하라고. 나는 왜 자꾸 여기 느낌표가 이렇게 뜨나 했더니. 아, 이런 식으로.
아, 여기도 꽃을 놔주는 거야? 굳이? 꽃은 저기, 아니, 근데 이거, 여기 너무 없어. 아마 레벨을 더 올리면은 정원이 좀 더 활기차질 것 같긴 한데. <laughs> 풀떼기. 그렇군. 좀만 더 올려볼게요. 200까지 올렸거든요? 이제 2예요. 좀 있으면 이제 F도 끝나. 근데 지금, 얘도 F네, 별도? 지금 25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? 바람정원 하나 더 생겼고. 예. 아니, 내가 장시간, 그러니까 제가 길게 안 해서 그런지 이만큼 그냥 많이 쌓인 것 같아요. 제가 이 게임을 거의 한 달 안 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그렇게 쌓였던 건지. 아, 이거 필요하다, 하트가. 에이, 하는 줄 알고 좋아했더니만. 쥐래요, 쥐. <laughs> 쥐 될란 먼 것 같은데? 보석 엄청 많다. 이렇게 되어 있고. 느낌표는 왜 뜨는 거지? 이거 레벨 올릴 수 있다고 알려주는 건가? 팬더가 얘는 좀 무섭게 생겼다. 기린. 이거 소환하면 하트 금방 쓰겠다. 어? 아니구나. 아, 기린 뛰는 거 봐. 낙타. 또 있나? 없다. 물고기 자리. 높은 걸로 보내버렸어요. <laughs> 제일 이거 중급 여행으로 보냈고. 이게 다네? 근데 어디서 자꾸 똥똥똥똥 소리가 나지? 헉, 그래도 F다. 이거 레벨 올리라고 그러는 것 같은데. 아니야, 모아도 그냥. 이건 뭐지? <laughs> 뭐 이렇게 많이 줘요? 뭘 계속 줘?
그리고 딱히 할 거 없는 것 같은데? <laughs> 홍학 뛰어다니는 거 왜 이렇게 웃겨? <laughs> 어? 이거 못하잖아. 하트가 필요한데 지금 레벨업, 그러니까 열 수는 있는데 하트가 모자라서 지금 안 되구나. 뭐가 또 있는데? 아, 염소? 와, 여기를 동물로 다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<laughs> 인원이, 여기 지금 되게 애들이 많다 보니까 다 똑같이 어디가? <laughs> 뭐 하는 거지? 이거 아직 안 나온 애들도 있는데 15인데. 이거 구경한다. 구경하는 건지 뭐 하는 건지. 근데 한시도 가만히 있는 애들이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다 움직여. 애들이 다 바빠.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뛰댕기는 거밖에 없거든요. 이 게임이 거의 약간 방치형, 그냥 방치형 그런 거라 안 하면 안 할수록 뭔가 이런 게 하트나 별 같은 게 더 많이 쌓이는 것 같고 꾸밀 것도 많기는 한데요. 근데 좀 아쉬운 부분이 진짜 보상 같은 거나 이런 건 다 줘서 다 정말 좋고 괜찮은데, 여기 하트 막 오른다. 이 고양이랑 다른 동물이랑 대화? 막 이런 걸 하면은 하트가 갑자기 막 오르네? 아쉬운 점이 꾸미는 게 이렇게 보면은 레벨 올려가지고 이런 거 막 올리잖아요. 근데 이게 막 진짜 화려하게 확 커지면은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조금 조금 조그맣게 생기니까 좀 아쉬운 것 같기도 하고, 아마 레벨을 더 올리면은 주변에 뭐가 더 생길 것 같기는 해요. 그래서 근데 올려도 이렇게 안 생길 때가 있기 때문에 이게 끝인 건지, 생겨도 풀떼기밖에 안 생기네? <laughs> 왜 자꾸 풀만 생기는 거죠?
모으려고 했는데 어차피 이거 게임하고 이제 끝낼 거기 때문에 올릴 수 있는 애들을 조금 더 올려보려고 해요. 주변 공간이 대체 어떻게 바뀌는지 좀 궁금하기 때문에. 안 바뀌네. 얘도 이제 안 된다. 헉, F 됐네? 그럼 얘 올려야지. <laughs> 저거 생긴 거야? 200돼지 생기는구나. 와, 이 꽃정원은 <laughs> 잘하면 가득은 꽃을 여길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거기까지 되게 시간이 많이 걸리겠다. 오늘은 그냥 짧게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 여기서 이제 이 게임은 끝내도록 하고요. 이 게임이 이제 어떻다는 거를 앞에 좀 소개를 조금 했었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번에는 새롭고 재밌는 게임 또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!